아주 좋은 고급 자동차 한 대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차는 오직 휘발유만 넣어야 부드럽게 달릴 수 있도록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운전자가 이 사실을 모르고 단지 좋은 기름이라는 말만 듣고 매일 경유를 넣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결국 길 한복판에서 멈추게 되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남들이 좋다는 것, 방송에서 유행하는 식재료, 비싸고 귀하다는 이유로 무작정 내 몸에 넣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피로가 계속되고 소화는 늘 더부룩하고 무겁고 이유 없이 피부에 트러블이 올라오고 남들보다 더 자주 감기에 걸리기도 합니다. 지금 내 몸은 잘못된 연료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내 몸을 정확히 아는 것, 그게 건강의 시작이다. 저는 30년 넘게 체질의학과 한방 진료를 이어온 한의사 장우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식으로 알고 있는 오이가 과연 누구에게 약이 되고 또 누구에게는 해가 될 수 있는지 사상체질 관점에서 짚어보겠습니다. 여름하면 떠오르는 대표 채소, 오이. 입맛 없을 때 아삭한 오이 냉국만 한 게 없죠. 얇게 채 썬 오이에 미역이나 김가루, 깨소금 조금, 그리고 설탕과 식초를 넣어 냉장고에 차게 두면 무더위를 날리는 최고의 별미가 됩니다. 게다가 오이냉국은 당뇨 환자들에게도 좋은 여름 별미로 자주 추천되곤 합니다. 당뇨 환자는 갈증이 많고 탈수 위험이 높죠. 오이는 95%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자연스러운 수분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칼로리가 낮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도 않기 때문에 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권해지는 채소입니다. 게다가 오이냉국엔 기본적으로 식초가 들어가는데 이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은 탄수화물의 흡수를 조절하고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긍정적이라는 연구도 있죠. 오이는 다이어트 식단에도 빠지지 않는 채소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오이가 실제로는 어떤 분들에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믿기 힘드시죠? 실제로 저희 진료실에 내원한 한 여성분은 혈당 관리를 위해 매일 아침 오이를 갈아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가 잦아졌으며 몸이 춥고 기운이 빠져서 일상생활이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오이는 본래 찬 성질의 채소이기 때문에 장 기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지는 체질의 경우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이는 칼륨 함량이 높은 채소인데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이 오이를 과다 섭취하게 되면 체내 칼륨이 쌓여 고칼륨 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고칼륨 혈증은 근육 약화나 마비, 심장 박동 이상, 심하면 심정지까지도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결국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오이가 내 몸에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오이가 잘 맞는 체질의 경우엔 그 효능이 오히려 약처럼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몸에 열이 많거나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에겐 오이가 체온을 낮추고 갈증을 해소하는데 아주 좋은 식품이 될 수 있죠. 오이는 체내 나트륨 배출과 이뇨작용을 촉진해 부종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람마다 음식에 대한 반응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건 오이에만 국한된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 거의 모든 음식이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전문가는 달걀을 매일 먹으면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하고 다른 전문가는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하루에 한 개도 먹지 말라고 말하죠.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의사는 하루 한 잔 정도는 건강에 좋다고 하지만 또 다른 전문가는 하루 한 잔도 마시지 말라고 합니다. 이처럼 전문가들의 의견이 극단적으로 갈릴 때 우리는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실은 양쪽 모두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세상엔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좋은 음식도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나쁜 음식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음식을 먹었는데 누군가는 건강을 회복하고 누군가는 오히려 증상이 악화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 모든 질문의 해답은 내 몸의 설계도, 즉 체질에 숨어 있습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음식을 먹어도 반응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체질은 도대체 무엇이며 왜 알아야 하는 걸까요? 또 체질을 정확하게 아는 방법은 뭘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신다면 체질을 모르고 건강을 챙기는 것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그 반대로 체질을 제대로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분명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한 번 더 상상해 보세요. 당신 앞에 아주 좋은 고급 자동차가 한 대 있습니다. 이 차는 오직 휘발유만 넣어야 부드럽게 달릴 수 있도록 설계된 차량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그걸 모르고 그저 비싸고 좋다는 이유로 매일같이 경유를 넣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시동도 걸리고 잠깐은 주행도 가능하겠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엔진은 손상되고 차는 결국 길 한복판에 멈춰버릴지도 모릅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내 몸이 원하는 연료, 즉 어떤 음식을 받아들이는지 모르고 그저 남들이 좋다는 것, 유행하는 것, 고가의 건강식품이라고 해서 무조건 섭취하게 되면 처음엔 괜찮아 보여도 오래 쌓이면 몸 어딘가엔 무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는 늘 피곤하고 소화가 안 되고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고 감기에 자주 걸리는 등의 온갖 신호로 나타날 수 있죠. 이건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절박한 경고입니다. 잘못된 연료가 들어오고 있으니 이제 그만 멈춰달라는 몸의 외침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 몸을 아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체질을 정확히 안다는 건 나에게 맞는 연료를 알게 되는 것만이 아니라 바로 나만을 위한 사용 설명서를 갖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전자제품을 새로 구입하면 고장 없이 제대로 쓰기 위해 설명서를 읽어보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몸에 대해서는 감으로만 쓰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소중한 몸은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만의 존재이자 앞으로 100세까지 함께 써야 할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렇다면 이 몸을 올바르게 쓰기 위해 설명서를 꼭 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설명서가 바로 체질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한의학의 사상체질입니다. 사상체질은 100년 넘게 발전해온 아주 체계적인 건강 분류 이론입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사람의 체질은 크게 네 가지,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으로 나뉘며 이 체질에 따라 체형, 성격, 질병, 약물 반응, 음식을 받아들이는 방식까지 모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사상체질이 음식 잘 맞는 거 고르는 기준 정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훨씬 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체질을 안다는 건 음식, 운동, 약물, 생활습관은 물론 삶의 리듬과 회복력까지 파악하는 건강의 나침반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원장님, 그래서 제 체질은 뭘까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가볍게 자가진단해 볼 수 있도록 사상체질의 주요 특징들을 체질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음인부터 볼까요? 소음인은 대체로 하체, 특히 골반과 엉덩이 쪽이 발달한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마르고 아담한 체형인 경우가 많고 이목구비는 조화롭고 단정한 인상을 주는 얼굴형이 많습니다. 성격은 내성적이고 꼼꼼하며 매사 신중한 완벽주의 성향이 있습니다. 겉으론 유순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논리적인 편이죠. 다만 예민한 면도 있어서 상대방의 말이나 태도에 쉽게 상처받기도 합니다. 체력은 약한 편이고 기운이 쉽게 빠져 피로를 자주 느낍니다. 땀을 흘리는 걸 싫어하거나 기력까지 빠지는 걸 걱정해 조심스러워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가 약한 편이라 찬 음식을 먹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복통이나 설사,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자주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우유, 돼지고기, 밀가루 같은 무거운 음식이나 양상추, 상추, 오이, 수박, 참외처럼 찬 성질을 가진 채소나 과일을 먹으면 속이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소양인입니다. 소양인은 대체로 상체가 발달한 반면 하체가 약한 체형입니다. 가슴과 어깨가 넓고 엉덩이와 다리는 마른 역삼각형 체형을 보이죠. 눈매가 날카롭고 민첩한 인상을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성격은 솔직하고 시원시원한 편입니다. 창의력과 순발력이 뛰어나고 새로운 일을 겁없이 시작하는 추진력도 있습니다. 외향적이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며 정의감이 강해 불의를 참지 못하는 성향도 강합니다. 하지만 성격이 급하고 감정 기복이 커서 순간적으로 욱하거나 감정 폭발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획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대인관계에서 장점을 보이지만 에너지를 순간적으로 폭발시키는 단거리 스타일이라 오히려 체력 소모가 빠르고 쉽게 지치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몸에 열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신경을 써도 열이 확 오르거나 두통, 안구건조, 가슴 답답함 같은 증상을 자주 호소합니다. 신장과 방광 기능이 약한 편이라 허리 통증도 쉽게 생기고 하지 부종, 위통, 변비, 피부 트러블도 빈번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이 많은 체질이다 보니 본능적으로 찬 성질의 음식을 선호합니다. 돼지고기, 전복, 낙지, 멍게 같은 해산물이나 오이, 참외, 토마토 같은 시원한 채소와 과일이 잘 맞습니다. 반면 인삼, 꿀, 고추, 닭고기처럼 열을 내는 음식은 몸을 덥게 만들어 피부 트러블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제 태음인을 볼 차례입니다. 태음인은 손발이 크고 길쭉하며 얼굴에서는 특히 코가 두드러진 특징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듬직하고 안정감 있는 체형이며 넓은 어깨와 탄탄한 몸매를 가진 경우도 많습니다. 식욕이 왕성하고 소화력도 좋은 편이지만 활동량이 부족해 살이 쉽게 찌는 체질입니다. 그래서 네 체질 중 가장 체중 관리가 중요한 체형이기도 합니다. 성격은 조용하고 과묵하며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끈기와 인내심이 강합니다. 새로운 변화보다는 익숙한 환경을 선호하고 안정을 추구하는 보수적인 경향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이지만 속은 깊고 묵묵히 공동체를 지탱하는 역할을 잘 해냅니다. 조직 운영이나 실무, 관리 업무처럼 꾸준함이 필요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타고난 체력이 좋기 때문에 조금 힘든 일이 있어도 웬만해선 지치지 않는 편입니다. 태음인의 건강 비결은 바로 땀입니다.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린 뒤에는 노폐물이 배출되면서 몸이 한결 가볍다고들 하시죠. 반면 땀이 나지 않고 노폐물이 쌓이면 몸이 무겁고 찌뿌둥해지는 느낌을 자주 받습니다. 태음인은 폐가 약한 경향이 있어 감기나 비염 같은 호흡기 질환에 자주 노출되고 대장의 기능도 영향을 받아 배변이 시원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식욕은 좋은 편이고 대부분의 음식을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지만 특히 우유, 소고기, 치즈, 콩, 두부, 무, 도라지, 연근 같은 단백질 식품이나 뿌리채소류가 잘 맞는 편입니다. 이제 마지막 체질, 태양인을 살펴보겠습니다. 태양인은 전체 인구 중에서도 극히 드문 비율을 차지하는 체질입니다. 고대 한의서에서도 10,000명 중 1명 있을까 말까 한 체질로 기록되어 있을 만큼 희귀한 유형입니다. 이 체질은 기운이 위로 뻗치는 성향이 강해서 목덜미나 머리 쪽이 상대적으로 발달한 경우가 많고 상체가 튼튼해 보이는 체형이지만 하체는 상대적으로 약해서 서 있을 때 자세가 다소 불안정해 보일 수 있습니다. 성격은 매우 직관적이고 강한 추진력을 지니며 리더십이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비범한 아이디어와 결단력으로 무리를 이끌고 앞서 나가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항상 앞만 보고 나아가려는 특성 탓에 타협이나 물러서는 데에는 익숙하지 않은 편입니다. 에너지가 위로 치솟는 체질이라 이 기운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기 쉬운 구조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거나 크게 분노하거나 슬퍼하게 되면 상체로 기운이 막히고 음식을 제대로 삼키지 못하거나 구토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건강할 때는 누구보다 튼튼하지만 한번 병이 생기면 빠르게 악화되는 경우도 있어 균형 있는 기운 순환이 매우 중요합니다. 음식은 해산물, 메밀, 신선한 채소처럼 담백하고 시원한 성질의 식품이 잘 맞습니다. 반면 고추, 닭고기, 붉은 육류 같은 뜨겁고 자극적인 음식은 기운을 더욱 치솟게 만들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거 딱 내 얘기다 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아마 어떤 분들은 나는 소양인 같은데 또 태음인 같기도 하다 이렇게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상체질 4가지의 특징은 전체적인 경향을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100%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바탕으로 자가진단을 시도해보는 건 참고로만 활용하시고 나는 무슨 체질이야 라고 섣불리 단정 짓는 건 정확하지 않은 사용 설명서를 보고 기계를 작동시키는 것과 같기 때문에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정말 내 체질을 정확히 알고 싶다면 한의학 전문가, 사상체질 전문가와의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혹시 결국 설문지 몇 장 풀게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정도로는 체질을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꼼꼼한 3단계 과정을 통해 체질을 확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몸의 정보 최대한 수집하기입니다. 기본적인 설문지는 물론이고 저와의 깊은 대화를 통해 땀이 언제 얼마나 나는지, 어떤 음식을 먹으면 속이 편한지, 수면 상태, 꿈, 감정 반응 등 몸과 마음에 대한 모든 데이터를 확보합니다. 동시에 얼굴빛, 목소리, 걸음걸이, 자세, 그리고 맥진기와 같은 기기를 활용한 진단도 함께 진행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이분은 어떤 체질일 가능성이 높다는 1차적인 체질 윤곽을 그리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체질 진단 시약 활용입니다. 제가 직접 정성껏 제조한 소량의 특별한 진단용 약을 드셔보시게 됩니다. 이 시약은 체질에 따라 즉각적인 몸의 반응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체질 판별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시약은 인체에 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소량이며 몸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이후 이틀에서 3일 동안 체질에 맞는 약을 소량 복용하면서 몸의 반응을 한 번 더 관찰합니다. 이것이 바로 2차 확인 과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최종 상담입니다. 1차 상담, 시약 반응, 2, 3일간의 관찰 결과 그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 체질을 확정하고 가장 적합한 생활 방향과 식단을 제시해드립니다. 이후에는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어떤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하는지까지 나만을 위한 맞춤 건강 설명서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남들 따라 대충 흉내 내지 마시고 내 몸에 꼭 맞는 진짜 건강관리 전문가와 함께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남이 정해준 답이 아니라 내 몸이 스스로 알려주는 길 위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체질을 알고 나에게 맞는 리듬을 되찾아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또 소중한 가족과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신다면 그분들의 건강에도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시니어 건강지혜는 당신의 100세 건강을 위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